여기는 전설 속 동해 바다 밑 용이 다스리는 신비의 궁전.
재미있는 용궁잔치 이야기야?
너희 중에 용궁 가본 사람 있어?
미안하지만 아무도 없지.
한생은 고려 때 용궁에 갔다고.
진짜냐고? 난 믿어. 김시습이 쓴 이야기니까.
한생은 어느 날 용궁에 갔어.
하늘 위 용만 타고 히히.
도착하자 바닷속 용궁.
문을 연 한생은 깜짝 놀랐어.
와, 용궁의 왕은 용이었어. 용왕이 일어나 말했어.
어서 오시오 한성비.
금빛 비늘 수염 찰랑 위엄이 쩔어. 말 그대로 용왕님이야.
고려고 글솜씨 으뜸 붓끝 장인 한생. 혼례문 부탁받고 상량문 쓰는 그 순간
물결도 감동 구름도 정지.
그때부터 시작된 용궁잔치야.
벽담곡이 울리고 풍곡이 퍼지네.
용왕님 한잔 술에 노래 띄우고
물개 사회의 분위기 최고.
현 선생을 소개합니다. 배가 춤추고 검은 묘기의 분위기 쩔어.
나도 신이 나 박수 짝짝짝.
도깨비도 나와서 어깨 춤추네.
오징어 무대로 막이 내리고
오늘같이 즐겁고
재미난 구경은 처음입니다.
아, 재미난 용궁잔치.
말로만 듣던 그 용궁잔치.
아, 용궁잔치에 나도 가고 싶다.
용궁잔치가 그립다.